다 같이 묵상기도 드리심으로 새벽기도회 9월 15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주악에 맞추어 묵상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지난 시간들 속에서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는 우리의 고백을 기뻐 받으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 하루를 주시고 또한 이날 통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 크신 은혜를 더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오늘도 증거하는 증인의 삶들이 모두 되도록 주여 인도하옵소서. 예배의 모든 순간을 기뻐 받으시옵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70장 찬양을 하겠습니다. 찬송가 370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안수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성경 말씀 시편 144편, 시편 144편 1절 말씀부터 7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144편 1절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 생각하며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 번개를 번쩍이사 원수들을 흩으시며 주의 화살을 쏘아 그들을 무찌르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은혜를 받으며 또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1절에 보면 다윗은 반석이 되신 하나님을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전쟁을 위해 자신의 손과 손가락을 훈련시켜 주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안에서도 매우 이채로운 부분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싸워주셨다거나 승리케 하셨다는 말은 흔하게 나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훈련시켜서 이기게 하셨다는 말은 흔하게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이미 그러한 일들을 익히 경험해왔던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그가 골리앗과의 한판 승부에서 단지 운이 좋아서 이겼다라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이미 다윗을 무수한 훈련을 통해서 가르치셨다는 것입니다. 골리앗과의 대전을 염려하는 사울을 향해서 다윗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사무엘상 17장에 보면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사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 없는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을수록 여러분, 훈련이나 연습은 매우 혹독하고 가혹합니다. 그래서 예전 우리나라 2002년 월드컵 때 히딩크 감독이 우리나라 선수들을 훈련을 시킬 때 아주 혹독하게 훈련을 시켰다고 합니다. 그렇게 혹독하게 훈련을 시키고 입에서 너무나도 피 냄새가 날 정도로 훈련을 시키니 본선에 나가서 경기 때 선수들이 다른 때와 다르게 몸이 가볍고 그리고 경기를 할 때마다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몸이 지치지 않는 체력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자와 곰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냥 한 대 때리면 죽는 존재가 아니에요. 사자나 곰은 날카로운 입과 또한 그 날카로운 발톱에 한 번만 할켜도 사람은 중상을 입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맹수와 맞서게 하시고 그를 통해서 그들을 물리치는 방법을 깨닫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한 싸움은 결국 이 골리앗과의 싸움과 그 이후에 계속되는 싸움에서 그 진가가 발휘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중요한 영적인 교훈을 여기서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귀하게 사용하는 자, 특별한 사명을 주어 감당케 할 자를 선택하시되 그냥 내보내지 않으시고 먼저 훈련 과정을 겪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훈련을 잘 감당하고 또 주어진 연단의 과정을 잘 감내하여 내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귀한 일을 감당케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감안할 때 하나님이 베푸시는 연단과 훈련의 과정은 힘든 것임이 틀림없지만 거기에는 놀라운 축복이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연단과 훈련의 과정이 혹독할수록 더 크고 아름다운 축복이 담겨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들어 사용하시기 위해 먼저 연단과 훈련의 과정을 겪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성장케 하시고 우리의 손을 익숙하게 하십니다. 결국 그 훈련을 다 감내한 뒤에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한 영적인 전장에 우리를 내보내시고 거기에서 승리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현재 너무 고통스럽고 너무 힘든 인생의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곰과 사자 앞에 맞서 싸우는 이 다윗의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그를 용맹하고 뛰어난 하나님의 용사로 세우셨던 하나님의 깊으신 뜻과 은혜를 우리는 생각해 보십시오. 결국 여러분, 그 모든 과정에 여러분을 큰 용사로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의 5절과 7절의 말씀 보면 다윗은 하나님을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을 접촉하셔서 연기를 발하시며 번개를 번뜩이시고 천둥을 발하시고 그 능하신 손으로 큰 물결과 이방인의 손에서 건져내시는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시인이 사용하고 있는 이 단어들은 한마디로 신비이며 경이로우신 하나님을 묘사하는 내용입니다. 인간이 미칠 수 없는 하늘에서 강림하셔서 높은 산꼭대기와 접촉하시며 연기를 발하시고 번개와 천둥을 일으키시는 경이로움과 경외의 대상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경이롭고 신비로운 모습으로도 다윗과 그의 섬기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러한 무리들은 무서워 떨며 흩어질 수밖에 없음을 다윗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하나님의 경이로운 섭리를 통해 모든 대적을 흩으시고 파하시며 그 자신을 하나님의 손으로 건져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군인이었습니다. 스스로 칼을 차고 전장을 누비는 용사였습니다.
여러분, 본시를 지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순간에도 어쩌면 대적과의 피 튀기는 전쟁을 계속하고 있었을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가 칼을 들고 수많은 대적과 목숨을 건 혈전을 펼치면서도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께서 번개와 하늘의 화살을 발하셔서 저희를 모두 흩어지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구원해 달라고 기도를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대적과 맞서 싸우는 노력을 수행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개입과 도움을 구하였던 것입니다. 그 자신도 노력하지만 하나님의 개입과 도움이 있을 때 모든 것을 완결 지을 수 있고 온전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많은 이들이 다음과 같은 오류 중에 하나에 빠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만 맡기고 자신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말하면서 자신이 원하는 바 목표를 위해 마땅히 해야 할 바조차 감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반면에 어떤 이들은 자신이 원하는 바 목표를 위해 몸부림치고 온 힘을 다하면서도 그 스스로의 힘이 부족하면 자포자기하면서도 그 스스로의 힘이 부족하면 포기하면서도 여러분, 하나님께 노력 말씀 가운데 힘을 얻어 노력하는 이들이 적습니다. 이 같은 태도는 모두 잘못된 겁니다. 우리가 성도로서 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최선을 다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그 원하는 바 선하고 아름다운 목표를 위해 최선을 다하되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냥 앉아서 기도만 한다고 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또 반면에 오직 노력하고 실력을 쌓아 최선을 다한다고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 안에는 하나님의 섭리와 도우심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생각하고 살아온 사람이 다윗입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를 이루기 위해 수고와 헌신을 아끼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부족함을 인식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끝없이 구하는 신실한 신앙을 겸비한 사람이었습니다.
입만 가지고 사기를 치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동시에 노력하고 수고하고 힘쓰고 모든 사람들 앞에 하나님의 살아계신 은혜를 나타내 보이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 앞에 서서 우리의 참 보호자시고 인도자이시고 성취자이신 오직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삶, 그리고 그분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최선을 다하여 노력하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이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잠언 16장 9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저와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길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믿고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한 그 발걸음을 멈추지 마시고 끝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하여 걸어가시는 우리 모든 여주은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가운데 전쟁 같은 하루들을 보냅니다. 그러한 전쟁 같은 하루를 보내는 다윗의 마음은 전쟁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준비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최선을 다하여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고 또한 그 사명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을 귀하게 사용하는 쓰임받는 하나님의 축복의 도구가 되기를 원하는 다윗의 모습처럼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계획을 아버지 하나님 먼저 세우기에 앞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손길을 구하고 다윗이 하나님에게 간구하여 하늘의 번개와 같이 또 하나님께서 다윗을 대적하는 이들에게 먼저 하나님이 일하심을 보여달라고 구한 것처럼 오늘 우리 모든 여주은광교회 성도님들의 앞길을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수술을 앞두고 있는 가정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머님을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 교회 권사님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리하여서 오늘 수술하시는 또 시간, 또 수술 끝나고 회복하는 모든 시간들 속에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그 모든 수술 과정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이 등불이 되어 주셔서 우리가 나아갈 바를, 또 우리가 말하여야 할 것을, 우리가 행하여야 할 모든 일들을 하나님 주님 뜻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이 앞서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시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한은정 권사님 어머니께서 오늘 오전 10시부터 11시 사이에 수술이 들어가신다고 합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수술 시간들 통해서 그리고 모든 회복의 과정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